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와 불순종을 먼저 책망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하나님이 보내신 전령 여호와의 사자가 보김에 와서 이렇게 전하죠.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말씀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셨음을 말씀하죠. 세 번째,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하나님이 영원히 지키실 것임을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들의 불순종을 지적하죠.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주상과 목상과 조각상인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어긴 것이죠. 불신이었고 불순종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데요. 삼 절입니다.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시와 올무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가나안 정복의 성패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여부에 달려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정복 실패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결과인 것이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사 절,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들은 불순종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보김이라 그러는데요. 보김이라는 뜻은 우는 자들, 눈물, 울음이라는 뜻인데요. 죄로 고통의 눈물을 흘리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들은 곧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 그것은 다시 회복의 첫걸음을 이루는 것이죠. 값없이 주신 은혜에 불순종하면 언제든지 안식과 번영과 축복의 땅은 통곡과 슬픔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후회의 눈물을 흘리기 전에 지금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순종하는 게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돌이켜야 되고 눈물을 흘려야 될 것 없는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회개함으로 내 삶을 고쳐 바르게 사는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사사기에 반복적으로 일어날 배교와 구원의 이 패턴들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그게 가시와 올무가 가나안 백성이요 가나안의 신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다 말씀하시죠. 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 심판으로 고통을 당하고 또 더불어 하나님께 다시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사사기의 패턴인데요. 오늘 이 패턴이 이 본문에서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내 대적은 내가 만든 대적이 아닐까요? 내 안에 가시, 올무가 사라지길 구하기 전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대적과 맞서 싸워야 되지 않을까요? 적당히 조금씩 사소한 것에서부터 타협하지 맙시다. 죄와 타협하다 보면 결국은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지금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 눈물만이 아니라 삶의 변화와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순종의 태도를 보이는 것 필요합니다. 눈물뿐만 아니라 진실로 회개의 실천을 보여주는 삶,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육 절부터 십 절은 여호수아가 죽게 되고요. 죽음 후에 이스라엘의 배격에 대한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영적 지도자들이 있었던 시대는 선한 영향력이 있어서 그들이 바르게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팔 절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처음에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 모세의 수종자로 소개되는데요. 이제 그 인생을 마친 이 순간에는 여호와의 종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종이었던 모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온전히 순종한 모세를 돕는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었죠. 그 일을 잘한 그가 모세 이후에, 모세가 죽은 후에도 하나님의 일에 성실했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그는 진정 하나님의 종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고 그 세대가 죽고 난 다음 어떻게 됩니까? 십 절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차세대 신앙교육에 실패합니다. 그 세대가 다른 세대의 출현을 가져오게 됩니다. 영적으로 이끌 지도자가 없게 된 것이죠. 그러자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된 겁니다. 신앙의 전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지 않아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른 세대가 되고 사사시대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신앙 전수 없이는 역사도 생명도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신앙의 전수입니다. 십 절 말씀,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전혀 몰랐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지식으로 머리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압니다. 그러나 가슴으로, 체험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과의 관계적 친밀성을 알지 못하는 세대입니다. 하나님과 개인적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지 못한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그들의 기억에서 점점 잊혀갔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직접 경험하지 못함으로 현재 삶에서도 진정 순종도 예배도 드릴 수도 누릴 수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겨야 할 이유를 모르는 세대, 불쌍한 세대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모르는 전혀 새로운 세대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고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기억 상실증에 병든 세대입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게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임을 잊은 자들은 그 땅에 살 자격이 없는 자들이죠. 여러분, 자격 없는 나에게도 하나님 나라 천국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배반하는 불순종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주변을 살펴봅시다. 신앙의 전수 통하여서 역사와 생명을 이어가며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대대로 누리는 그런 가정, 그런 우리 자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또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분명히 아는 하나님 말씀을 매일마다 묵상하고 말씀을 배우는 일에 열심 내는 일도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깊은 묵상이 있기를 바랍니다.